아니, 나예가 스마트폰 중복은 자야죠. 방학하니까 이제 공부해야죠. 그죠? 방학인데 뭐 공부하는. 아, 왜? 아, 뭐야. 너네 거기서 왜 나와, 갑자기? 너네 거기서 왜 나와?
클레버 TV.
자, 오늘은 나예의 아침 일상입니다. 나의 어릴 적 사진 오랜만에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중학생이 된 나예가 드디어 첫 방학을 맞았다고 해서 아침에 와서 나의 방학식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예를 일단 깨워봅시다. 자고 있니? 나예야, 방학이야, 방학식이야, 일어나야 해.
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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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세요. 나올 때까지 두드리기.
아.
김나예, 김나예. 안녕하세요. <laughs> 다시 들어가. 왜 들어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 미리 일어나서 준비를 좀 굉장히 부은 얼굴과 지금 머리와. 나야, 드디어 방학이 밝았습니다.
네?
<laughs> 아니, 아, 누룽지인 줄.
오.
야. 자, 뭐합니까? 이제 아침 일상인데, 방학 아침 일상인데. 자, 이제 뭐합니까? 지금 아침인데, 일단은 오늘 방학식이에요. 방학식 학교 가야죠?
네.
갑시다.
에? 잠시만요.
학교 안 가요?
방학인데 학교를 가요?
아, 방학식이잖아. 방학식 날 학교 가야 되잖아. 어? 학교 안 가요?
네.
왜요?
온라인으로 하는데요.
방학식을 온라인으로 한다고요?
온라인. 모르셨어요?
나 학교 가는 줄 알고 지금 아침 일상, 어?
이 노트북으로 하는 건데 눈 뜨자마자 해야 하는 게 있어요.
눈 뜨자마자 뭐해요? 뭐 방학식 아침부터 뭐 바쁜가 봐요?
자가진단을 할 거예요. 자기 아픈 데는 없나?
아하, 아침에 일어나자 그걸 왜 해요?
그냥 학생의 몸에 열이 있나요? 해외여행 다녀온 적 있나요?
아, 그 매일 하는 거예요, 이거?
네. 방학 빼고는.
아, 방학 빼고 매일.
오늘은 해야 돼요.
아, 열이 있는지 막 이런 거 재가지고 하는 게 있군요.
네. 스마트폰 중독?
나예야. 아니, 나예가 스마트폰 중복은.
우선 첫 번째가 인터넷 사용으로 건강이 이전보다 나빠진 것 같다.
맞죠, 맞죠. 나의 지금 중독 상태니까.
눈이 안 좋아. 건강이 나빠진, 그렇다. 솔직하게 해야죠.
오케이.
인터넷을 하지 못한 생활이 지루하고 재미가 없다.
어때요?
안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러면 그냥 그렇지 않다. 인터넷을 너무 사용해서 머리가 아프다. 그렇다. 아니 <laughs> 잠시만. 아니에요. 중독 아니에요.
줌 to the dog? 자, 그럼 일어나서 이제 뭘 합니까? 오늘 저건데.
씻어야죠.
씻으러 갑시다. Let's go.
고고싱! 클렌징! 우선 양치를 해봅시다.
네. 양치하면서 춤추는. <laughs> 양치가 이렇게, 어?
오케이!
지금 근데 계약을 어떤 식으로 합니까?
온라인으로 하는데, 네, 온라인으로 해요.
온라인으로 하는데 온라인으로 한다.
네.
정말 성의 있는 답변 감사합니다.
시간이 없. 헐, 6분 남았어요.
또 온라인 수업 영상이 3시간이라는 소문이 있던데.
네, 맞아요. 헐.
3시간 동안 영상을 봐야 된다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오늘 방학식인데,
오늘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갈게요.
한번 영상 보면서 또 발라도 되잖아요.
오, 어머머머머. 건너뛰기 해버렸다.
자, 드디어 우리 방학식이 시작되었습니다. 최초. 아니, 저는 태어나 처음 봤어요. 온라인으로 방학식 하는 거.
Oh my god.
아, 이런 세상이 돼버렸네요. 우리 코로나 때문에. 어쨌든 우리 방학식 시작됐는데요. 우리가 좀 간편하게 방학식을 하는 건 좋지만 코로나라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는 건 또 마음 아픈 일입니다. 그쵸?
맞아요.
좀 이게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방학식을 영상을 좀 다 보겠습니다.
응.
한 학기 동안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교직원 방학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 첫째,
짠!
자, 이게 뭡니까 우리?
누룽리.
누룽리, 누룽리, 누룽리.
<laughs> 알겠어.
오늘 영상 그거 앞에 영상을 잠깐 봤는데 이제 계속 봐야 되잖아요, 그죠?
네.
오늘 하루 종일 영상이 꽤, 꽤 길어요, 그죠?
네.
일단 오늘 맛있는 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온라인으로 방학하는 게 어때요?
좀 아쉬워요.
어제는 학교 갔었잖아요.
네.
친구들하고. 성적표가 나왔다고 들었습니다.
에?
계속 말 안 해줬는데, 진짜로 생활 통지표가 나왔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어떻게 살았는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괜찮으세요?
오케이.
김, 나, 예.
위 학생은 한 학기 동안 온갖 말썽과
쌤 지금 검정화면이죠? <coughs> 쌤!
안 아까. 왜 당황하세요, 근데?
아, 누룽지가 갑자기 목으로 넘어갔어.
아, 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당황하는데, 나예야?
아니에요, 진짜예요.
나예야. 짠! 나예가 밥을 먹고 뭐 어디 왜 왔어요? 여기 왜 다시?
화장하러 화장대 앞에 왔어요.
화장이요? 갑자기 화장을 왜 하죠?
이따 놀 거라서.
방학식이니까 방학식을 경건하게 맞이하기 위해서 화장할 거고, 방학식이 끝나면 바로 지우고 자야죠.
네.
방학하니까 이제 공부해야죠. 그죠? 방학에는 원래 공부하는. 아, <laughs> 왜 귀를 막습니까? 왜 귀를 막아요?
오! 진짜 잘 됐다.
오, 그거 다들 많이 하는데 그럼 좋아요?
좋으니까 하겠죠.
오!
아, 쌤 잘 모르시네.
<laughs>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컨실러로 뭘 가려줄 거예요.
뭘 가려주죠? 아, 컨실러로 다크서클을 가려주는 거군요.
네. 파우더. 마스크를 쓰고 이 파우더를 마지막에 바르면 마스크에 화장 잘 안 묻는데요.
오.
노세범이나 그런 거. 됐죠? 끝!
끝!
예!
자, 그러면 우리 영상이 이제 하나 남았잖아요.
네.
아주 경건한 마음으로 교복까지 입고 다음에 영상을 또 시청해보도록 할까요?
냉!
자, 그럼 가봅시다. 뿅!
뿅!
자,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하복스!
야, 교복까지 차려입고 아주 아주 경건하게 우리 방학을 맞이합니다. 그죠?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3시간짜리 영상이라고 들어가지고 제 앞에 영상 다 듣고 마지막 하나 영상 놔두고 밥 먹고 지금 준비까지 싹 하고 왔는데 마지막 영상을 지금 보니까 3분짜리 영상이에요. 아, 짧네요. 우리 엄청 긴장하고 왔잖아요.
짧네요.
그죠?
네.
1시간짜리, 아, 3시간짜리인 줄 알고 앞에 영상들이 길지 않아가지고 지금 준비한 시간보다 영상이 짧아요, 지금. <laughs> 빨리 보고 방학을 경건하게 맞이하도록 하죠.
네.
자.
생각을 진지하게 듣고 삶의 이유를 찾도록 도와주세요.
A few inches later.
자, 여러분 마지막 영상까지 끝났습니다. 예! 자, 이제 드디어 방학이 시작됐습니다. 자, 그럼 빨리 놀러 가볼까요? 놀자! 예! 요! 끝났다!
나예야, 뭐하고 있어? 자, 지금, 뭐야. 갑자기 왜 옷을 갈아입고 나왔나요? 어허. 아니, 나예야.
네.
갑자기 옷을 이렇게 갑자기 갈아입은, 아까 전에 그렇게 경건한 마음으로 교복을 입다가 지금 나가나 싶어가지고 지금 신났잖아요.
네.
왜 갈아입고 나왔습니까?
방학이니까 놀아야죠.
아하. 놀아야죠. 놀아야 됩니다.
놀아야죠.
그러면 뭐 하고 놀 겁니까?
뭔 소리야 이거?
제가 사실 제가 친구들을 불러왔습니다.
<laughs> 친구들이요?
네.
갑자기?
네.
뭔 소리야? 들어가 보세요.
자, 친구들 나와주세요!
아, 뭐야. 너네 거기서 왜 나와 갑자기? 너네 거기서 왜 나와? 누룽지가 놀랐습니다요. 나의 방학 일상 아침에 나예가 방학을 하자마자 첫 번째로 한 거는 친구들 이렇게 불러가지고 비타민 친구들이 나예네 집에 놀러왔습니다.
네.
누룽지가 누룽지 너무 귀여워.
누룽지 놀러왔어요? 누룽지 갑자기. 어쨌든 여러분들 나의 일상 끝이 났고요. 다음 편에 우리 비타민한 방학을 어떻게 보내는지 자세하게 한번 놀아보도록. 뭐 방학 때 뭐합니까?
네.
놀고 먹고
오, 뭐든지 하는 걸 다 보여주신다고 이제.
뭐든지 하는 게 다 노는 거죠.
네.
놀고 먹고 자고 놀고 먹고 자고 놀고 먹고 자고 놀고 먹고 자고.
놀고 먹고 자고 놀고 먹고 자고 한다고요. 자, 어쨌든 그런 모습들을 다 담아볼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
왜? 내일 또 알려줄게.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자, 이제 방학 숙제하러 가자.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 클레버TV 채널을 검색해주세요.
못 말린데도 크게 춤추고 싶어. 짜릿한 이 리듬을 당당히 차지한 우리가 winner. No 고민하지 마. Why 답답하게 망설일.